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제 단체 카톡방에서 수험생분들이 질문 남겨주신 게 있어가지고 제가 동영 답변 한번 드려볼게요. 자, 상큼님께서 남겨주셨습니다. 혹시 재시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한국사 같은 거 압축 강의 들으면서 보니 사람 마음이 다 아는 내용 같아서 꼼꼼히 안 듣는 것 같은데 이런 마인드는 어떻게 떨쳐버릴까요? 자신 있는 과목은 대충 보는 느낌이네요. 근데 저는 생각했을 때 만약에 우리 수험생분께서 어느 정도 내용을 안다 그러면 인강을 활용할 때는 들으시면서 자신이 필요한 부분 위주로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는데 굳이 꼼꼼하게 공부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모든 영역을 다 꼼꼼하게 공부하면 그만큼 시간이 많이 들잖아요. 저희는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선순위 둬가지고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한국사 필기노트나 판서노트나 여러 가지 압축 강의 듣는다고 하면은 압축 강의 듣는 아마 취지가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기출에서 너무 두꺼운 교재니까 흐름 파악하기 힘든데 판서노트나 필기노트 강의를 빨리 들어가지고 전체적으로 한번 전반적으로 흐름 파악을 하겠다. 또는 나는 단원별로 강사님들이 한번 정리해주는 거 한번 들어보고 싶다. 그럼 그런 취지라면 빠르게 들으면서 내가 약한 부분 위주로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영역을 꼼꼼하게 공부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수험에서 꼼꼼한 게 좋은 건 꼭 아니거든요. 양이 워낙 많다 보니까 양이 적으면은 꼼꼼하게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는데 우리가 해독을 하면서 자신이 필요한 부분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좀 별개의 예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기출 1200제를 보는 거예요. 근데 기출을 1000제는 내가 이제 다 알아요. 그럼 나머지 200제 정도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럼 남은 시간 동안에 아는 1000제를 굳이 꼼꼼하게 보는 게 중요할까? 아니면은 내가 아직 안 잡힌 200제 집중해서 보는 게 나을까? 당연히 이런 게 낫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생각했을 때 어느 정도 아는 내용을 그냥 빨리빨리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한정되어 있는 시간에서 자신이 부족한 부분 위주로 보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